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조금 날이 조금 이렇게 따갑네요. 벌써 그냥 봄 냄새가 그냥 엄청 그냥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 같아요. 햇빛 때문에 자꾸 이렇게 눈이 좀 찡그러지네요. 네, 지금 제가 여기 나와져 있는 데는 나와 있는 곳은 어디냐면요. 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월송동이라는 데 나와 있어요. 그럼 월송동은 동자가 들어가네요. 네, 그래서 얘는 시내권이에요. 시내권에 있는 전원주택. 오늘은 시내권에 있는 전원주택을 보시는 거고, 그리고 목조면서 2층 주택이에요. 그리고 오늘 얘는 우리 이제 땅은 요거 이제 그렇게 크진 않아요. 80평 되고, 그리고 나서 건평은 밑에는 20평, 위에는 한 15평 정도 돼요. 그러면 우리 집에 평수 건평은 한 35평 정도 되네요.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집의 팩트는 바로 이거예요. 도시가스라는 거. 도시가스. 우리 뭐 전원주택 거의 다 뭐 난방이 뭐 LPG 막 이런 거잖아요. 기름 보일러 이런 거잖아요. 근데 얘는 팩트는 도시생활권에 있으면서 전원주택이면서 힐링하면서 공기도 좋고 그러면서 얘 도시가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는 우리 이제 들어오는 진입로, 우리 진입로도 도로 현황도 굉장히 여기 좋아요. 도로 현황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제 해서 들어오시면서, 여기 소나무 봐. 여기 아주 그냥 예쁜, 아주 그냥 소나무가 딱 우리 집이라고 그냥 딱 지켜가지고 있네. 그래가지고 요렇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럼 요렇게 들어와서 차를 이제는 여기다가 보니까 두 대를 주차하셨어요. 두 대를. 두 대를 요렇게 주차하셨네. 만약에 차 한 대 있으시면은 여기 이제 예쁘게 뭐 텃밭 같은 거 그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 요렇게 들어오면, 아유, 문도 그냥 엣지 있게 엄청 예쁜 문으로 해놓으셨네. 엣지 있게 엄청 예쁘게. 그럼 우리 이제는 우리 집은 2층 전원주택이었는데 목조주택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밑에는 한 20평 정도, 그리고 위에는 15평 정도. 그럼 이제 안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서 요런 이제 포치 공간이 없으면 비나 눈이나 막 이럴 때 굉장히 막 조금 이렇게 부담스럽고 비 다 맞아야 되고 막 이래요. 근데 여기가 있으니까 여기 테라스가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 여기도 굉장히 되게 크네. 여기 굉장히 되게 커. 뭐 이렇게고, 우리 이제는 안에 문도 그냥 엄청 그냥 아주 그냥 엄청 튼튼한 문이 여기 있네. 그럼 이제 우리 고객님 안으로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전실이 굉장히 넓어. 생각보다 우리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럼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 이제는 신발장 이렇게 있고, 데일리 또 신발 넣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이제는 또 중문은 역시 다 이제 이렇게 3중 슬라이딩 도어로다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중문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얘가 없으면 겨울에 난방이 많이 저기 돼요. 그럼 이제 우리 집에 여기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오시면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이제는 거실, 이렇게 이제 거실이면서 거실 뭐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여기 소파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TV 있으면서 이렇게 있는데 작지 않아요. 여기 그냥 아주 그냥 공간이 아주 딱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는 거실이면서 우리 이제 이렇게 주방 여기는 저기 구조가 거실 겸 주방인 거예요. 주방 이렇게 와서 보면 요런 게 이제 이어지는 몰딩 처리랄지 이런 게 굉장히 화이트하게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돼 있고, 요렇게. 근데 이제 우리는 항상 주방에 항상 이제 팬트리 공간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김치 냉장고도 놓고 여러 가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이 집에는 있어요. 와서 보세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 보일러 이렇게 하면서 이제 참 우리 이제는 보일러 도시가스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일러 도시가스 이거 지금 필요 없는 거예요. 도시가스라서. 저건 이제 옛날에 썼던 거고 이제 지금 필요 없는 거예요. 여기 팬트리 공간을 이렇게 보셨고, 그리고 나서 주방은 이렇게 이제는 기역자식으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아주 그냥 여기 아주 그냥 깔끔하시네. 깔끔해. 그럼 이렇게 와서 그럼 우리가 집에 들어오면 거실 겸 바로 주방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는 또 여기 팬트리 공간 여기 또 있네. 여기 이제 이렇게 뭐 휴지랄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주방 이제 용품도 이렇게 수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보면 안방이에요. 여기가 바로 안방이에요. 아, 안방에는 여기 이렇게 붙박이가 있네. 여기 이렇게 붙박이가 있네요. 이렇게. 어머, 너무 좋다. 이 붙박이가 있어서 너무 좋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거 답답하지 않게 여기 이제는 하나가 이제는 필수, 여기 이제는 창을 이렇게 개방감 좋고 여름에 시원하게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근데 옆집이 보이니까 다행히 앞이 아니고 옆집에 옆 벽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커튼 같은 거 이렇게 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는 안방에 이제는 욕실 있어요. 욕실 내가 또 한번 들어가 봐야지. 욕실 이렇게 있고, 욕실에 이 타일이 굉장히 예뻐요. 요 타일 너무 예쁘네. 어머, 이렇게 그냥 아주 그냥 모던하게 그냥 이렇게 그냥 예쁘게 해놓으셨네. 물도 얼른 한번 또 틀어봐야지. 어머, 물도 잘 내려가. 어머, 화장실 물도 너무 잘 내려가고, 소리, 여러분 소리 들리죠? 아주 시원하게 빠지는 소리. 그리고 여기 창도 있어요. 환기창도 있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는 안방을 나가면 바로 이제 여기가 주방 겸 이제 거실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바로 2층이 연결되네요. 그럼 우리 1층에는 주방이 있었고 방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네, 따라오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2층 올라가는 이 계단이 굉장히 좁지 않고 넓어서 좋네. 굉장히 넓어서 좋아. 또 여기 개방감 좋게 픽스창이 이렇게 있고, 이게 저런 픽스창이 있으면 저기 환기, 햇빛이 잘 들어오는 거예요. 햇빛이 잘 들어오면 이 집 따뜻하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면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양쪽에 방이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욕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방서부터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 어머, 여기 봐. 여기도 그냥, 여기 어떻게 된 게 그냥 다 내가 살았으면 좋겠네. 여기도 그냥 이렇게 그냥 개방감 좋게 창을 그냥 시원하게 뚫어놔가지고, 어머, 집이 답답하지가 않네. 집이 답답하지가 않아. 어머, 여기 뭐 또 이렇게 또 팬트리 공간이 또 따로 있네. 어머, 여기다가 지저분한 것들 여기다 다 수납하시게. 어머, 웬일이야. 여기 주인분도 그냥 아주, 이거 뭐 여기 다 아파트에서 요즘에 이렇게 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배우셨는지 여기 <laughs> 공간에 이렇게 살려놓으셨네. 너무 너무 좋네. 요렇게 2층에 방에 팬트리 공간이 여기 있었어요. 그러면 요렇게 오면, 근데 이 방이 그래도 저런 팬트리 공간이 있지만 그렇게 뭐 작진 않네요. 위에 방이 이렇게 작진 않아요. 굉장히 크네. 굉장히 커. 그럼 요렇게 해서 방을 하나 보여드렸고, 그러면서 여기 이제 중간에 또 공용 욕실이 있어요. 공용 욕실이 요렇게 해가지고, 어머, 밑에 층에 있는데 2층에 우리 공용 욕실이 있네. 너무 좋네. 어머, 그리고 되게 되게 깨끗해. 뭐 균열이랄지 누수랄지 이런 거 없어요. 어머, 물도 잘 내려가고, 아우, 얘네들 다 잘 내려가. 어머, 여기 진짜 2층에 욕실 있으면 좋은데. 어머, 넓다. 되게 넓어, 여기. 여기 막 축구해도 되겠네. 엄청 넓어요. 어머, 해바라기 부스도 있고. 어머, 공용욕실 넓어서 좋네. 그럼 우리 이제 여기 작은 방은 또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제 또 방 하나 또 있었죠? 아, 요 방은 봤죠? 우리 과장님 주방 봤죠? 그럼 이제 우리 요 방. 아, 요 방.
여기는 주방보다는 조금 작아요. 작아 보이는데 이 농이 아마 큰 농이 여기 들어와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이제는 바닥은 강화마루로 다 돼 있고, 이 방도 이 농만 없으면 그렇게 작은 방은 아니에요. 그러면 2층에 있는 방 두 개가 그렇게 다 작지 않았어요. 네, 작지 않았네요. 그리고 어머, 여기도 괜찮고, 어머, 여기는 또 뭐야? 야, 이건 뭐야? 어머, 강화랑, 야, 끝내주네. 야, 여기 와가지고 어머, 이 포치 공간도 여기도 다 돼 있고, 이거 우리 고객님들 다 만들려면 이거 다 돈인 거예요. 어머, 근데 이거 다 만들어놨네. 튼튼한 나무로다가. 여기서 그냥 뭐 고기 구워 드시고 뭐 파티하고 뭐 이런 거 다 하시면 되겠네. 어우, 시원해. 어우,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laughs> 이 집 정말 좋다. 아, 또 내가 살고 싶네. 이게 어떻게 하면 좋아. 내가 집 장사 다 해야겠어요. 내 집 다 사야 되겠네, 내가. 어떻게 하면 좋아. 네, 그러면 우리 고객님 2층에 우리 이제 요 집 구조가 밑에는 거실 겸 주방이고 방이 하나 있었어요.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있었고 2층에는 공용 욕실이 있었고 양쪽에 방이 돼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 좀 이제 제가 내려가서 중요한 것만 우리 고객님들이 꼭 체크하실 중요한 몇 가지들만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여드렸네요. 내려오세요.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이제는 우리 집 이제 목조 주택인데 2층 집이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아까 저기 이제 들어오는 제가 이제 진입로하고 안에 내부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그러면서 이제는 간단히 우리 집에 제가 이제 포인트 팩트 몇 가지만 이제 찍기 전에 우리 요 공간 안 보여드렸어요. 아까 과장님 요거 한 번만 찍어줘 보세요. 우리 집에 우측 부분에 요 공간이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제는 제 차를 이제는 세웠는데 여기까지도 다 이제 우리 집에 우측 부분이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부동수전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나서 여기가 지금 이제는 이 주위가 다 지금 이제는 아스팔트 이제 이렇게 좋게 이제 길을 다 정비하려고 해서 지금 이제 조금 시끄러워요. 조금 이제 먼지도 날리고 조금 시끄러운데 요건 어차피 뭐 우리 집이 좋아지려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이제 아스팔트 이제는 다 이제 이렇게 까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집에 이제는 팩트 포인트 설명드릴게요. 우리 집에 저거는 아주 그냥 우리 역하고 가까워요. 여주 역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한 5분이면 우리 다 역이에요. 그리고 여기 도시권에 있는 전원주택이에요. 도시권에 있는 전원주택. 그리고 나서 우리 집은 저거였어요. 도시가스였어요. 그리고 나서 안에 집도 굉장히 깨끗했어요. 굉장히 관리도 잘 됐고 깨끗했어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는 좋은 시내권에 있는 전원주택인데 얘 가격도 착해요. 가격 얼마 할 거냐면요.
얘 2억 8천 할 거예요. 괜히 가격도 착하죠? 네, 그러면 또 이제는 항상 <laughs> 죄송해요. 제가 생각하지 못하고 이런 부분이 많아요. 그러면 제 영상 보시고, 예, 사장님 나 이런 거 이런 거 궁금해요. 그리고 나 요 집 정말 요 집 사고 싶어요. 이런 분들 있으면 요거는 가격이 착하기 때문에 빠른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헤븐이었고요. 네, 여기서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